이정은6, 메이저 18홀, 36홀 최소타 작성, 단독 선두 등극 종합. 이정은6 25대 방건설이 61타를 몰아치며 미국 여자 프로골프 LPGA 투어 아문디 에비앙 챔피언십 총상금 450만 달러 2라운드에서 메이저 대회 18홀과 36홀 최소타 타이 기록을 세우며 단독 선두로 나섰다. 이정은 6은 23일 한국시간 프랑스 에비앙 레뱅의 에비앙 리조트 골프클럽 파71에서 열린 대회 1라운드에서 보기 없이 버디만 10개 골라내 10언더파 61타를 쳤다. 중간 합계 15언더파 127타를 적어낸 이정은은 아리아 주타누간과 파자리 아난나 루칸 이상 태국 12언더파 130타의 3타 앞선 선두에 올랐다. 61타는 2014년 김효주 26 롯데가 이 대회 1라운드에서 세운 LPGA 투어 메이저 대회 18홀 최소타와 타이다. 또 36홀 127타는 남녀 메이저 대회를 통틀어 최소타 기록이기도 하다. 이로써 이정은은 LPGA 투어 통산 2승을 향한 청신호를 밝혔다. 이정은의 첫 우승은 2019년 메이저 대회인 US 여자 오픈이었다. 2년 만에 우승이 보인다. 경기 후 이정은 6은 오늘 너무 완벽한 경기를 치른 것 같은데 오랜만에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만족한 하루였다. 메이저 최저 타수 기록을 세웠다는 게 잊지 못할 하루일 것 같다. 이틀 남았으니 오늘 감을 최대한 유지하려고 노력하면서 마무리 잘 하고 싶다. 고소감을 전했다. 도쿄 올림픽에 나서는 선수들도 타수를 줄여나갔다. 전날 이븐파로 주춤했던 박인비 33KB 금융그룹은 1라운드에서 7언더파 64타를 몰아쳐 공동 7위 7언더파 135타로 올라섰다. 3타를 줄인 김효주도 공동 7위로 2라운드를 마쳤다. 나란히 한 타씩을 줄인 고진영 26 솔레어와 김세영 28 메디일은 공동 40위 1언더파 141타에 자리했다.